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제네시스가 뉴욕 오토쇼에 앞서 제네시스 X 그란 이퀘이터 콘셉트를 공개했습니다. 제네시스는 줄곧 on-road 지향의 고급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만들어 왔는데 미국 시장에서 브랜드 파워가 올라가자 이젠 다양한 시장으로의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서울 모빌리티 쇼를 통해 공개한 지구십 쿠페와 컨버터블도 그 일환이죠. 고급 브랜드 하면 고급 쿠페와 컨버터블이 갖추어져 있어야 구색이 갖춰진 느낌입니다. 이미지 리더는 확실히 해줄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이 시장이 원래도 그리 크지 않은데 현재는 더욱 축소된 상황입니다. 물론 고급 브랜드는 이미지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빠른 양산을 기대하고요. 이퀘이터 컨셉은 지금도 더욱 확대되고 있는 off-roader 시장에 도전하는 차량입니다. 고급차와 off-roader, 뭔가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이미 그런 차량들이 있습니다. 랜드로버 디펜더도 고급화된 off-roader 모델이고 최근 국내 출시한 렉서스 엘엑스 칠백 에이치도 대표적인 럭셔리 off-roader입니다. 제네시스도 지비구십을 기반으로 이 시장에 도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이퀘이터 콘셉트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닌데요. 국내 인기 모델인 팰리세이드의 오프로드 버전도 발표했습니다. 엑스알티 프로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는데요. 산타페 엑스알티처럼 오프로드 느낌만 준 것이 아니라 이엘에스디도 적용하고 일반 모델 대비 차고 또한 높여 접근각과 이탈각을 올리는 등 진짜 오프로드에 어울리는 차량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세계 삼 위의 자리에 오른 현대차 그룹은 이렇게 고급 오프로드 차량들을 선보이며 수익성이 좋은 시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때 수입차 하면 고급, 비싼 차량으로 인식되었던 것과 달리 수입차 브랜드들은 날이 갈수록 차량가를 낮추고 프로모션을 더해 이제는 현대차 평균 가격인 오천사백만 원 전후의 가격대에 구입할 수 있는 차량도 많아졌습니다. 오늘은 할인을 통해 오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수입차 탑텐을 준비했습니다. 금액이 높은 차량에서 낮은 차량 순으로 소개드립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오천만 원대 수입차 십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투입니다. 이십오 년식 엑스드라이브 이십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이십만 원이지만 십삼 점 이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오십만 원 내려갔습니다. 이 세대 신형 엑스투의 특징은 일 세대와 달리 엑스식스를 축소시킨 외관 디자인에 있습니다. 최신 비엠더블유 차량답게 iconic glow가 적용된 kidney grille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의 시그니처 디자인도 상급 모델 엑스식스를 닮았고 등급에 따라 M 전용 사이드미러도 장착하고 있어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측면 모습은 전장이 짧은 컴팩트 차량이지만 비엠더블유만의 날렵한 쿠페형 roofline을 보여줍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구 위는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원입니다. 엑스원의 전기차 버전인 아이엑스원 엑스드라이브 삼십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이십만 원이지만 비엠더블유 금융 이용 시 십오 점 육 퍼센트 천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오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서울시 기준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실구입가는 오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원은 경쟁사 동급 모델들과 달리 dual 모터 모델로 합산 출력 삼백십삼 마력을 발휘하고 제로백 오 점 육 초를 기록하는 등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상급 모델이지만 싱글 모터가 적용된 아이엑스 쓰리보다 높은 성능입니다. 최근 핫한 모델인 볼보 이엑스 삼십과 비교시 전장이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길어 한 체급 큰 차체를 가지고 있고 발진 가속 성능은 비슷하지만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원은 dual 모터를 적용하고 있어 다양한 노면 상황에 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울시 기준 실구입가 차이는 사백만 원 정도로 볼보 이엑스 삼십을 고려 중이신 분이라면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원도 꼭 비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재 국산차에선 신형 팰리세이드에 대한 관심이 뜨겁죠. 신형 팰리세이드가 차체를 키운 덕분에 포드의 신형 익스플로러와 비슷한 차체 사이즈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익스플로러가 신차임에도 할인을 늘리며 가격대가 비슷해지고 있는데요. 이십오 년식 익스플로러 에스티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이백만 원이지만 사 점 팔 퍼센트 삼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에스티라인은 가격상 entry trim이지만 오히려 플래티넘 등급보다 좋은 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고성능 trim인 에스티 trim의 look을 가지고 있는데 스포티한 블랙 그릴을 적용하고 있으며 플래티넘보다 일 인치 큰 이십일 인치 gunmetal 색상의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브레이크 또한 퍼포먼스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한층 높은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아쉬운 점은 일 열 통풍 시트가 제외된 점인데 대신 액티브 X라고 불리는 특수 가공 직물 시트가 적용되어 쾌적함을 유지하는 데 유리한 재질을 적용했습니다. 이 열이 두 개의 독립 시트로 구성된 점도 차별점이죠. 반광 크롬을 적용한 돋보이는 그릴을 적용한 차량이 육백십만 원 비싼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에스티라인이 이 열 독립 시트 구조의 육 인승 차량인데 반해 플래티넘의 시트 구성은 이 열 벤치 시트 적용으로 칠 인승인 점이 특징입니다. 장점으로는 일 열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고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적용된 점은 같지만 에스티라인은 열 개의 스피커가, 플래티넘은 열네 개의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둘 다 엘이디이지만 플래티넘은 projection 방식인 것도 차이점입니다. 플래티넘 trim의 실구입가도 확인해볼까요? 이십오 년식 익스플로러 플래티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만 원이지만 사 점 사 퍼센트 삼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두 가지 trim 모두 powertrain은 동일합니다. 이 점 삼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포드만의 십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삼백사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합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을 포함한 코파일럿 삼백육십 어시스트와 일 열 열선 전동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뱅앤올룹슨 오디오 등 다양한 사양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포드링컨 구입 시 썬팅 블랙박스 등 열 가지 액세서리 시공을 지원해드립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칠 위는 아우디 에이 파이브입니다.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트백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오십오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십구 퍼센트 천삼백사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칠백십오만 원입니다. 기본 투도어 쿠페 모델을 기반으로 frameless 파이브 도어 모델로 파생되었으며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방식인 콰트로 모델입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육 위는 쿠페형 세단 벤츠 씨엘에이입니다.
이십오 년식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삼백칠십만 원이지만 십일 점 육 퍼센트 칠백사십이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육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엔트리 트림인 프로그레시브 모델과 비교하면 스포츠 시트, 스포츠 브레이크, panoramic 선루프 등이 추가되어 한층 스포티한 차량이 완성됩니다. 씨엘에이는 쿠페형 세단답게 frameless 도어가 적용되어 있고 스포티한 윈도우 라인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작지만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갖춘 스포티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에이엠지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오 위는 벤츠 C클래스입니다. 이십오 년식 씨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이백팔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오 퍼센트 칠백팔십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사백구십일만 원입니다. C클래스는 고급스러운 내외관 디자인이 장점인데요. 씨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은 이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구 단 자동 변속기, 거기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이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탑재로 추월 등 급가속 시 이십 마력의 힘이 추가 제공되고 부드러운 출발은 물론 회생 제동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연비 절감의 장점 외에도 저공해 차량 이 종 인증도 받아 공영주차장 요금 감면 등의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열 통풍 시트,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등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사 위는 아우디 에이 식스입니다. 이십오 년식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삼백칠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무려 이십칠 퍼센트 천구백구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삼백육십구만 원 내려갔습니다. 인기 모델인 이 이백과 비교 시 성능이 소폭 앞서고 전륜구동 베이스로 겨울철 주행에서 상대적으로 무난하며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옵션이 앞서는 것이 장점입니다. 사월달엔 이십칠 퍼센트라는 역대급 할인으로 그랜저 하이브리드 풀옵션 가격대보다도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준대형급 세단을 고려 중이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십이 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큐 파이브나 엑스 쓰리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삼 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합산 출력 삼백삼십사 마력을 발휘하며 십팔 인치 휠 기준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차량가 오천삼백오십육만 원, 할부금리 사 점 구 퍼센트, 보험료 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 시 할부 대비 월 오만 원 이상 저렴한 견적으로 구입이 가능하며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삼 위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입니다. 현재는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신형이 판매 중입니다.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백만 원이지만 십이 점 삼 퍼센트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이 위는 포드 머스탱입니다. 개성을 추구하는 분들께 빠질 수 없는 모델이 바로 포드 머스탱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머슬 카인 머스탱은 고배기량의 자연흡기 엔진도 적용하고 우렁찬 배기음에 파워풀한 가속력, 근육질의 터프한 외관까지 갖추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칠 세대 신형 머스탱은 시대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인테리어를 최신 트렌드에 부합하게 대폭 변경했습니다. 쓰리디 게임 그래픽으로 유명한 언리얼 엔진의 그래픽을 도입하여 마치 고사양 게임 같은 화려하고 다이내믹한 화면 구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최신 차량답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적용됩니다. 이 점 삼 에코부스트 프리미엄 쿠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오천구백구십만 원이지만 십일 점 팔 퍼센트 칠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이십오 년형은 이백만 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open airing의 매력을 알려줄 머스탱 컨버터블 또한 할인을 통해 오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점 삼 에코부스트 프리미엄 컨버터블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육백이십만 원이지만 십 점 오 퍼센트 칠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최근 아우디 브랜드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은 큐포 이트론입니다. 오천만 원대 수입차 일 위는 큐포 이트론 스포트백입니다. 이십오 년식 큐포 이트론 스포트백 사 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삼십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이십일 퍼센트 천사백삼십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삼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서울시 기준 오천백칠십팔만 원의 실구입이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형 모델은 제로백 육 점 칠 초의 준수한 성능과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에스유브이 전기차로 국산 전기 차량과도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거기에 스포트백 모델은 쿠페형 roofline까지 갖추고 있어 성능과 스타일 두 가지 면에서 모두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오천만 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어떠셨나요? 또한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 또한 다양한 특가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 안내드립니다. 캐스퍼 전기차 육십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삼십칠만 원대, 소렌토 하이브리드 이십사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투싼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오십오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